안녕하세요 여러분, 명화당 처녀보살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7월, 8월에 태어나신 분들 성향과 개운법 그리고 직업 어떤 것이 좋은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7월달, 8월달 7월은 원숭이 달이에요. 8월은 닭 달이에요. 네, 예, 동물 닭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요 7월, 8월은 금의 기운이 강합니다. 그러면 너무 강해도 안 좋다. 그럼 또 요 기운을 안정을 시키려면 뭐가 필요하냐? 화의 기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음력으로 7월달, 8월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제가 이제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촛불 발언, 촛불 기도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촛불은 화의 기운이 있죠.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떤 기도법을, 기도를 하고 싶은데 선생님 저를 뭘 해야 될까요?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은데 촛불 기도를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그 화의 기운이 필요하다. 그럼 이런 분들은 조용한 곳보다는 시끄러운 장소를 찾아가시는 거. 사람들 북적북적대는 장소를 찾아가시면 이것도 본인들을 생해지는 기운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사람들은 일이 안 풀리거나 뭔가 답답하고 근심 걱정이 있으면 거의 집에만 머무르잖아요. 아, 내가 나가면 뭐해? 내가 이렇게 머리가 복잡한데, 그죠? 근데 7, 8월에 태어나신 분들 꼭 기억하세요. 근심 걱정이 있을수록, 일이 안 풀릴수록 밖으로 나가서 활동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움직이셔야지만 이분들은 기운이 상생을 합니다. 그래서 뭔가 해결책이 생기고 누가 도와줘도 도와주고 근심 걱정이 날아가고 해결책이 생깁니다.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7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성격 자체가 유쾌하고 사교적이에요. 어떤 사람을 새로 만났을 때 먼저 다가가서 인사하고 그 사람이 불편하지 아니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런 성격의 소유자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유쾌하고 사교적이다 그러면 아무래도 주위에 사람이 많겠죠. 네, 제가 이런 말씀 드릴게, 뭐 착한 사람 나쁜 사람을 구분짓기 전에 7월에 태어나신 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사람 부자가 부자다라는 말도 있지만 제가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가지치기. 네, 주위에 인간 정리를 한번 할 때가 돌아왔습니다. 네, 임인년 지금 음력으로 8월 달이죠. 이 시점으로 해서 음력에 7월에 태어나신 분들 주위를 살펴보시고 내가 주변 정리를 한다. 인간 정리를 한번 해야 될 때가 왔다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이 영상 보시고 명화당 처녀보살 꼭 이 말을 기억을 해두셨다가 주변에 정리정돈을 하는 기회를 꼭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당장은 무슨 얘기인지 모르시겠지만 나중에 시간이 흐르시면 아, 명화당 처녀보살 선생님이 왜 그런 얘기를 했나 아실 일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꼭 도움이 되는 얘기니까 참고를 하시고, 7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보면 볼수록 볼매, 그리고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거예요. 뭔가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저 사람 좀 무서운 것 같아, 인상이 너무 강해, 뭐 이렇게 이제 좀 반감이 일어날 수도 있지만 두 번째 보고 세 번째 보면 뭔가 나도 모르게 자꾸만 끌려가는 그런 느낌을 주게 됩니다. 7월에 태어나신 분들. 그래서 어떤 무리 속에서 계시다 보면 우두머리 역할을 해야 되고 리더십, 리더의 역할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깨가 무거우시겠죠. 네, 이런 이제 주최 측이 돼서 여러 사람을 끌고 가야 되고 이 밑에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 의논공론한데 결과를 내셔야 되는 그런 입장이시니까 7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이 무거운 짐이 있다. 하지만 이게 그만큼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박수를 받고 인정을 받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얻어지는 게 있으면 또 뭔가의 부담이 또 있겠죠. 그래서 7월에 태어나신 분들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내가 리더십도 강하고 사람들한테 추진력이 강하다, 어떤 성실하다, 이런 이제 좋은 인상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강한 카리스마, 남들한테선 내가 이제 리더십이 강하고 이런 이제 표출을 하고 계시지만 정작 본인은 마음이 여리다는 거. 네. 그래서 내 스스로를 치유하는 데는 그 약이 없습니다. 네. 그게 좀 안타까울 뿐이죠. 속이 여리고 순수하기 때문에 상처를 받거나 어떤 다른 사람에게 안 좋은 소리를 들었을 땐 이런 걸 치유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혼자서 괴로워하고 혼자서 해결해야 되고 혼자서 수긍해야 되고, 네, 그렇기 때문에 외로운 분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정작 내 스스로는 외롭다라는 거. 남의 험담하는 걸 진짜로 싫어합니다. 네, 다른 사람 탓하는 것도 싫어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리더의 역할을 하실 수가 있겠죠. 삶에 있어서 본인 자신보다 타인을 위하고 또 가족한테 너무 헌신적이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7월에 태어나신 분들 중에 이 영상을 보시고 동감하시는 분들, 제가 또 이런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본인, 내 자신이 있기에 내 가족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행복해지는 게 뭔지 내가 인정을 받으려면 본인 스스로를 위한 삶을 사셔야 된다는 거 꼭 예, 잊지 마시고 내 식구 챙겨주고 내 식구 반찬 맛있는 거, 아유 내가 먹고 싶은 거 말고 우리 애들이 먹고 싶은 거 해야지. 나 옷 사 입을 돈 아껴서 우리 애들, 우리 신랑 챙겨줘야지. 이런 생각 그만하시고 본인 드시고 싶은 거 드시고 옷 사 입고 싶으시면 사 입으세요. 네, 그래야지만 가족들도 더 챙겨주고 더 인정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야 또 밖에 나가서도 다른 사람에게도 대우를 받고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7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꼼꼼한 성격이 있으시기 때문에 기념일, 막 이렇게 중요한 날짜 같은 거를 잊어버리지 않고 꼬박꼬박 잘 챙겨요. 그래서 또 상대방 입장에서는 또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네, 철두철미한 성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7월에 이제 태어나신 분들, 고통스럽고 힘든 상황을 이제 극복하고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성향이 강하시기 때문에 포기라는 걸 잘 모르세요. 네, 우리가 어떤 일이 이제 닥쳤을 때, 막 주저주저 하는 것보다, 아, 그래, 내가 여기서 다시 일어나야지. 내가 엎어졌다 해서 그 자리에서 포기하면 안 되잖아요. 엎어졌으면 다시 이제 먼지 털고 무릎 치료하고 그리고 일어나서 움직이면 또한 또 그에 대한 내가 원하고 바라는 일들이 충분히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7월에 태어나신 분들 성향을 설명을 해드렸고요. 8월에 태어나신 분들 성향은 화끈한 성격의 소유자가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또 앞에서는 화를 내고 뭐라고 지적을 해도 뒤끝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싫어하는 사람을 확실히 구분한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싫어하는 사람의 구분은 싸가지 없는 사람, 건방진 사람, 그리고 위아래 모르는 사람, 도에 어긋난 사람, 이치를 모르는 사람, 인성이 안 된 사람, 이런 거에 구분을 또 이제 긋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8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아, 쟤 한 번 아니다 싶다 그러면 한 번 낙인 찍힌 사람한테는 마음의 문을 다시 열기는 힘들어요. 네. 그리고 시간에 대한 관념이 되게 강합니다. 그래서 약속, 시간 이런 거에 되게 예민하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약속을 깨거나 시간 같은 거 잘 안 지키시는 분들에 대해서 이런 이제 낙인이 한번 찍히면, 야, 쟤는 신뢰도가 떨어져. 쟤는 어떤 일을 맡겨도 잘 해결을 못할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연결의 고리가 가는 거죠. 그래서 8월에 태어나신 분들, 예. 그리고 또 8월에 태어나신 분들의 상사를 모시고 있는 분들, 이런 걸 잘 염두에 두시면 직장 생활 하는데도 보탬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자, 그리고 완벽주의자.
완벽주의자라고 하면 본인 스스로도 피곤하지만 주위도 피곤해요. 주위 사람들도. 왜냐? 완벽주의가 넘쳐 흐르잖아요. 그러면 볼펜도 요 자리에 똑같이 갖다 놔야 되고, 옷 이 매임새도 입고 나온 그 자리 똑같이 해야 되고, 그리고 주위의 사람들까지도 예민하게 만들고 본인 스스로도 까칠해지고 이렇게 이제 되거든요. 그래서 뭐 완벽주의자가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본인 스스로도 엄청나게 피곤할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께는 제가 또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좀 갖고 꼭 틀에 박혀서 그 안에다가 뭔가를 가두려고 하실 필요는 없어. 왜냐면 우리가 계절도 봄, 여름, 가을, 겨울 변하잖아요. 아침, 점심, 저녁도 메뉴가 변하잖아요. 그죠? 이렇듯 세상의 이 패턴, 돌아가는 인생살이의 패턴을 보자면 돌고 돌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완벽이란 틀에 인생을 가두려고 하지 마시고 유하게 네모나게도 됐다가 동그라미도 됐다가 세모도 됐다가 이렇게 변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인정을 하고 사시다 보면 마음의 안정도 찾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편해질 수 있는 그런 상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이런 분들이 이제 욱하는 성질이 분명히 있어요. 욱하는, 나도 모르게 그냥 화가 나는 거지. 참다 참다 어느 순간 별일 아닐 때도 이렇게 화가 날 수가 있어. 그래서 상대방들이 어머 저 사람 약간 이런 거 <laughs> 성격이 이상해, 이런 이제 오해의 소지도 가질 수가 있는데, 이런 분들은 진짜 그게 이제 내심 내가 스트레스가 그만큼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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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을 때 나오는 현상이에요. 네. 별일 아닌 거에도 쉽게 분노할 수 있다. 이제 8월 태어나신 분들은 이런 이제 성향이 강합니다. 때로는 그래서 사람들한테 아, 쟤 너무 예민해. 너무 성격이 변덕스러워. 지 마음의 기복이 저렇게 심해서 히스테리 부리는 거야. 이렇게 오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화끈한 성격의 소유자이긴 하지만 욱하는 성질도 있다. 좀 이제 뭐 여러 가지가 겹치긴 했는데요. 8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의 성향은 이렇습니다. 화가 많으면, 마음에 화가 많으면 스트레스가 이 지수가 점점점 높아지잖아요. 그럼 건강적으로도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본인이 힐링할 수 있는 걸 꼭 찾으셔야 됩니다. 화를 풀 수 있는, 산에 올라가서 소리를 지르든 노래방 가서 소리를 지르든, 네, 어떠한 방법을 꼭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7, 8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붉은색 의류, 붉은색 소품을 이용을 하시겠습니다. 여성분들은 뭐 붉은색이라고 하면 립스틱, 구두, 매니큐어, 네일아트, 그죠? 그리고 뭐 옷에도 저는 개인적으로 버건디 색깔 좋아하는데요. 예, 포함이 되죠. 붉은색에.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붉은색 의류, 손수건, 뭐 허리띠 다 포함이 됩니다. 이런 쪽으로 붉은색의 기운을 여러분들이 착용을 하고 다니시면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 내가 좋아하는 여자랑 데이트를 해, 소개팅을 나가, 남자분들 뭐 속옷을 붉은색을 착용하고 가셔도 저 사람한테, 이성한테 호감을 갖게끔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좋은 거죠. 네, 요런 걸 이제 잘만 써먹으시면 큰 도움이 되는 거예요. 약이 되지 독이 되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 중요한 일을 결정을 하거나 문서 계약할 때, 그리고 이사 같은 거 날짜 할 때, 물론 요 날짜에도 포함이 되지만 생기복덕도 따지셔야 됩니다. 2일, 7일, 12일, 17일, 22일, 27일, 예, 그리고 뭐 2층, 7층 다 포함이 되겠죠. 아파트 12층, 17층, 요런 이제 층수를 골라서 가도 좋습니다. 그리고 화의 기운이 필요하다고 했죠. 그러면 7, 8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무슨 띠를 만나면 좋냐, 도움이 되냐, 화의 기운이 강하신 분들을 만나면 되겠죠. 자, 아까 이제 전 영상에도 설명해드렸지만 뱀띠와 말띠, 요분들은 화의 기운이 강합니다. 4월달, 5월달에 태어나신 분들이죠. 예, 그래서 띠로는 뱀띠와 말띠의 띠를 가지신 분들을 만나면 좋고요. 달로는 4월달, 5월달에 태어나신 분들을 또 만나면 좋죠. 네. 자, 4월달에 태어났어. 근데 뱀띠야. 그러면 더 좋겠죠. 네. 그리고 뭐 5월달에 태어났는데 말띠면 더 좋겠죠. 이렇게 잘 주위의 사람들도 내가 이제 기운이 좀 안 좋다라고 할 땐 요런 사람들을 이제 끌어다가 갖다 놓으면 나한테 안 좋은 기운은 없어지고 생의 기운이 들어오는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하나 다 따지는 분들은 이제 중국에 계시는 그 사업체를 운영하고 계신 분은 이렇게 직원을 뽑으실 때 몇 월달 태세 이런 거 다 물어보십니다. 네, 뭐 일리는 있어요. 왜냐, 나한테 왔을 때 우리가 윈윈이 되냐 아니면 서로 상극이 되냐 이런 것도 이제 따지는 게, 장사를 하시면 직원들 구하실 때 이런 것도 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인간관계에서도 상생이 있고 상극이 있다. 예, 이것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직업적인 부분, 나의 재능을 갖다가 다른 사람들이 빛이 나게 만드는 거, 메이크업 아티스트, 또 코디네이터, 네, 뭐 옷 이렇게, 그 다음에 웨딩 플래너, 요것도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헤어 디자이너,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요즘 반영구 많이 하시죠? 요것도 요런 직업을 가지셔도 괜찮습니다. 네일 아트 하시는 분들, 나의 재능으로 다른 사람들을 빛나게 하는 거. 네. 그리고 연출자, 네. PD님, 방송국 관련해서 요런 이제 그리고 뭐 감독님, 예, 다 포함이 됩니다. 직업에는 이런 직업을 가지시면 여러분들이 더 빛이 나고 남들에게 인정을 받고 내 재주를 많은 사람들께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가 있다. 음악적으로도 그리고 또 종교적인 그런 직업을 가지셔도 무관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7, 8월에 태어나신 분들도 예, 이 세상에 태어날 땐 다 누구나 행복하길 원하지 않습니까? 7, 8월에 태어나신 분들 하루하루 살아가시는 데 있어서 막힘없이, 그리고 임인년 올해가 다 가기 전에 새해가 밝았을 때 원하던 소원들 꼭 이루시길 명화당 처녀보살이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